소요리문답 25번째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제사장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창세전에 선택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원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은 죄인들의 죄를 위해 제사를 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단번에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드려 영원한 저주를 끊어주셨습니다. 구약에서 동물의 피로는 계속해서 제사를 드려야 하지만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단번에 속죄되는 능력이 있습니다. 원죄 가운데 있는 죄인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죽어 있었습니다. 이런 죄인들을 위해서 주님은 자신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시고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의 사역을 원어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 1절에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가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에 관하여 말하고 나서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렇다라고 말합니다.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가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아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로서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의 사역을 담당한 분입니다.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는 에코멘입니다. 가지다, 소유하다라는 뜻이고 에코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 함께하여 소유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거하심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는 지금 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직설법은 실제로 나와 함께 하시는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시제는 구원받은 즉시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 소유되어 떠나지 않고 함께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모든 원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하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순간 내 안에 대제사장이신 주님이 거주하게 됩니다. 앉으셨으니는 에카디센입니다. 앉다, 앉게 하다, 세우다라는 뜻이고 카디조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선택받은 자들의 원죄를 대속하시고 죽으셨습니다. 대제사장의 사역을 마치시고 죽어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부활되셔서 성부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가장 비천한 상태로 떨어지셨다가 가장 높으신 자리까지 올라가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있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직설법이 이것을 말해줍니다. 또 과거 시제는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의 사역을 마치고 죽음으로 모든 원죄를 대속하시고 부활될 것이 예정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편 보좌에 앉아 있다가 가장 낮은 이 땅으로 오셨다가 다시 하늘의 보좌에 올라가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구약의 동물의 피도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는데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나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는 속죄의 능력이 있습니다. 드린, προσήνεγκεν, 가져오다, 바치다, 뭐뭐 내게 데려오다 라는 뜻이고 프로스페로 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흠없는 어린 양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성막에 끌고 온 것처럼 십자가의 제물이 되시려고 하나님 앞에서 끌려왔습니다. 구약의 어린 양이 제물로 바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께 바쳐지셨습니다. 직설법은 흠없는 어린 양이 드려진 것처럼 실제로 십자가에서 드려졌음을 의미합니다. 과거 시제를 사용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에 따라 흠없는 주님이 창세전에 선택받은 자들을 위해서 드려졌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무 제물이나 받지 않습니다. 구약에서도 흠없는 특별한 붉은 암송아지를 받으신 것처럼 성령으로 잉태하신 원죄와 자범죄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으셨습니다. 깨끗하게 하고 카다리에이, 깨끗하게 하다, 정화하다라는 뜻이고 카타리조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원죄의 죄인은 모든 양심이 죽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끊어졌기 때문에 양심도 화인을 맞아 죽었습니다. 이런 원죄의 죄인들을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그 피를 믿는 자들은 양심이 깨끗하게 정화되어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율법의 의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자들은 죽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로 구원을 얻은 자들은 모든 행실이 살아 있습니다. 직설법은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죽은 행실을 살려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미래 시제는 한 번 구원을 받은 자들은 그들의 죽은 양심과 행실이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지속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온전하게 섬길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죄사함을 받았을 때에 가능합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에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원죄에 죽어있던 자들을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을 위해서 속죄해 주셨고 두 번째 나타나십니다. 구약에는 속죄일이 있습니다. 속죄일에는 대제사장이 민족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지성소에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속죄하는 피를 속죄소 위에 뿌릴 때에 모든 죄가 대속됩니다. 그리고 난 후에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나왔을 때에 민족들은 자신의 죄가 대속되었음을 알고 기뻐합니다. 담당이라는 단어는 아네냉 개인, 데리고 올라가다, 담당하다, 제사드리다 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아나페로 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선택받은 자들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십자가를 메고 골고다로 로마 군사들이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이곳에서 주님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은 철저하게 선택받은 자들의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부정사를 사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골고다라는 장소에서 죽을 때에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고통을 당하셨다라는 의미고요. 과거 시제를 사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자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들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골고다에 올랐다는 것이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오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목적격을 씁니다. 직접 목적어로 주체가 행동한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체가 되시죠. 죄와 상관없이 십자가에 드려진 목적은 선택한 자들을 살리기 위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바라는 아페크 데코메노 이스, 입니다. 기다리다, 간절히 기다리다라는 뜻이고 이 단어는 아페크 데코마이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준비하고 있을 때에 주님은 두 번째 나타나신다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고 기다리는 자는 아무나 기다리지 않습니다. 주님과 상관 있는 자가 기다립니다. 현재 시제는 매일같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의 재림의 날은 언제인지 모르지만 영적으로 깨어 준비하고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수디포는 열심히 주님을 위해 준비하게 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고 계속해서 기다리게 되므로 반드시 재림하시는 주님을 만난다는 의미입니다. 역격은 구원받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간절히 기다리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기다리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